오늘 아침 말씀은 창세기 22장입니다. 창세기 22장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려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창세기 22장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주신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번제로 드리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가서 드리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고, 또 그곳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순종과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모든 것들이 이제 주어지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데, 특별히 여기서 22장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예배라고 하는 단어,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작이 되고, 또 여기서 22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이 여호와의 그 준비하심, 여호와 이레, 이 준비하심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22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22장의 이 사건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미리 다 세팅해 놓고 준비해 놓으시고 아브라함에게 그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들어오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 있고, 또 물론 이것은 아브라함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준비하신 하나님의 준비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 그것은 아브라함만의 준비가 아니고 우리를 위한 준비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내가 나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다면 사람은 준비하는 만큼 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든 또 뭘 하든 내가 준비된 만큼 그것이 이루어지는데, 그만큼 인간은 준비를 하긴 하지만 완벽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놀라운 그 은혜와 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가 하는 문제, 여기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행동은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행동이기도 합니다. 아들을 죽이는 아버지, 이 아버지의 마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이삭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그 마음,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자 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사람들로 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독자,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처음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참 이 사랑하는 독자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읽어내고 그 마음에 자기 자신을 들여서 헌신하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물론 그것이 이제 히브리서에서 보면 이 아브라함은 이 독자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었다. 부활 신앙, 이 부활의 신앙 때문에 죽이는 일도 할 수 있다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자를 이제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 이것을 통해서 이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드러내시고, 그래서 아브라함은 불과 칼과 또 이 번제에 쓸 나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집을 출발하고, 사흘 만에 이제 제3일에 브엘세바에서 3일 만에 제3일에 모리아산으로 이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제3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속에서 늘 부활의 날, 생명의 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리아 땅에 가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이삭이 죽는 날이 아니라 이삭이 사는 날입니다. 제3일은 바로 살아나는 날. 그래서 이 이삭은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형으로서 이 나무를, 번제에 쓸 나무를 짊어지고 아버지와 함께 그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자신을 다 내어놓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삭의 나이가 아주 어려서 뭐 꼼짝도 못하는 그런 어린 나이가 아니라 어느 정도 반항할 수 있는 청년의 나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게 그대로 결박을 당하고 제단 위에 눕혀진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순종하는 그런 이삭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이삭은 그 아버지에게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삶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제 이 창세기 22장은 바로 그로 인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품고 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지느냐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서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급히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뒤에 수풀에 걸린 숫양을 준비하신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산에 올라갈 때에도 이삭이 아버지에게 이 불도 있고 칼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왜 번제할 어린 양이 없나고 물었을 때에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말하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 그렇게 그 모리아 땅 이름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준비한 땅, 하나님께서 준비한 땅에 무엇을 준비하셨느냐? 대신 누군가를 위해서 죽는 대속의 죽음을 준비하셨고 부활과 생명을 준비하셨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은 네가 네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다 하는 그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인정을 하면서 18절에 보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결국은 이 아브라함의 씨 이삭, 그리고 그 이삭이 보여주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준비가 바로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아들을 죽이는 그런 마음, 그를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0절부터 보면 또 아브라함의 그 동생, 또 이 아브라함의 그 형제 나홀에게 이제 이 자식이 있었다는 그 얘기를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후손들을 기록하면서 특별히 여기서 강조되는 것이 바로 결국은 리브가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준비는 다시 살아난 이삭, 그리고 이삭이 앞으로 결혼해야 될 리브가, 이런 사람들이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는가, 우리의 삶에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이것저것 준비를 해도 나는 준비한 만큼 뭔가가 이루어지지만, 그러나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또 손해를 보기도 하고 더 이상 뭔가 할 수 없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완벽한 준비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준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내가 들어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을 누리는 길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데리고 가고 불과 칼과 나무는 가지고 가지만 제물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은 이 이삭이 제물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고 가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 제물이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며 나가는 것, 믿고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나를 위한 하나님의 준비가 분명하고 그것은 완벽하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준비 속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 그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가라 그러면 가서 또 그 번제로 드리라고 하면 실제로 죽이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행동, 이 믿음의 행함이 있는 이 믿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준비 속에서 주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는 그런 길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이 아브라함과 함께 올라가는 아들 독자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것, 이것은 아브라함 그 한 사람에게 주셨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준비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내가 무엇을 어떻게 위해서 살아갈까 하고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늘 이런 내가 준비하려고 애를 쓰지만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모든 걸 다 가르쳐 주잖아요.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아버지가 다 준비해 놓으셨다. 우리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준비하심을 알고 그 준비하심 속에 내 자신을 내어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 물론 그 준비의 최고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임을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준비 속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준비하신 그 모든 은혜를 제대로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데리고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신 것이었는데, 아들을 죽음에 내어몰고 그리고 그 죽는 아들을 통해서도 다시금 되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또 뭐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염려하기도 하고 또 직장과 또 여러 가지 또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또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이 완벽한데 우리는 여전히 내가 무엇을 준비해 놓고 준비하려고 애를 쓸 때가 많사오니 우리의 부족과 우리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 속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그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 특별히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시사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또 여러 사역자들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 복음을 전하러 나아갈 때에 두 버릇도 가지지 말라고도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고 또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들이 되게 하옵시고, 오늘 이 하루의 삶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삭과 같은 그 순종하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은혜를 제대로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